안녕, 키무입니다. 이제 린네 생일분이 이제 얼마, 진짜 얼마 안 남아서 일주일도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다이소 가서 이것저것 많이 사왔거든요. 다이소에서 산 거랑 그리고 생일상 차리기 위해서 셀레포라는 이제 앙스 달력도 주문을 했는데 그거를 한번 뭘 샀고 뭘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아휴, 올해로 이제 세 번째 차려주는 생일상인데 이제 슬슬 린네군이 직접 생일상을 차렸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럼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네. 아, 이건 셀레포 진짜 크다. 너무 커가지고 지금 화면 다 안 들어오는데. 오, 우와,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 뭐야? 오, 아니, 잠깐만, 너무 큰데? 오, 어머. 오, 아, 키무상. <laughs> 키무상. <laughs> 이게 비 쓰리 사이즈인가? 그렇거든요? 우와, 진짜 크다. 어, 뭐 당연히 큰데. <laughs> 제가 이제 개왕 린네군만 한 세 장을 넣은 걸, 아! 이야! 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대박 크다, 감동. 완전 크고 예쁘다. 와, 진짜, 진짜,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지금. 아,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와, 잘생겼어. 와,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오, 이거 진짜 대박 좋다. 아, 이거 진짜 잘생겼다. 아, 우리 귀여운 아기 린네. <laughs> 우와, 크게 보니까 더 좋다, 진짜. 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좋아요. 아, 아, 너무 좋네요, 이거. <laughs> 자, 이렇게 슬래퍼를 한번 개봉을 해봤고요. 그 다음은 다이소에서 산 생일상을 차리기 위한 재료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엽. 요새 이제 유행하는 약간 오로라, 오로라 장미? <laughs> 오로라 로즈 빨간색 장미꽃을 사왔고요. 그 옆에 이렇게 장식을 해두고 싶어서 이런 조그만 것들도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해서 같이 꽃다발에 꽂아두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사왔고, 화병이 예쁜 게 있어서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예쁘다라고 생각했는데 좀 큰가? 좀 많이 크네? <laughs> 좀 많이 큰데 어떻게 잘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병에 같이 넣을 걸로 이런 장식품, 인테리어 스톤 음, 뭐 샀어요. 이렇게 안에 넣은 다음에 꽃 안에 넣으면 되지 않을까. 장미꽃잎도 사왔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해가지고 좀 이따 한번 사러 가보려고요. 그리고 이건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일단 풍선을 좀 사와봤고요. 이 하트 모양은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서 두 개, 두 세트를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이런 받침대인데 이렇게 두고 이렇게 라이브 티켓은 이제 이렇게 두면 괜찮지 않을까. 예쁠 것 같아가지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두면은 나름 잘 보이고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사와봤어요. 단돈 백 엔이라고요. 약간 뭐지? 프랑프랑 같은데 팔 것 같이 생겼는데 백 엔밖에 안 해. 다이소에서 구했어요. 와, 이거 제가 진짜 진짜 고생해서 구해온 건데 진짜 이게 원래 이케부쿠로에 있는 다이소에밖에 이걸 안 팔거든요. 저희 동네에도 이걸 안 팔아가지고 이렇게 린네. 어, 뭐야? 아, 깜짝이야. 그래서 R 해가지고 린네 이렇게 해가지고 세우려고 그랬는데 R은 뭐 작년에 산 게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R 한 다음에 린네 이렇게 할, 하려고 했는데 이케부쿠로 다이소 가니까 글쎄 I밖에 안 남아있는 거야.
今、発注上がってるんですけども、今入荷待ちっていう状態でですね、はい。
はい。あー、なるほど。
もしかしたら来週になってしまう可能性が。
あー、なるほど。明日は来ないんですか？
明日はそうですね、日曜日なんで、ほとんど来ないですね。
あ、そうですか。
はい。
そっかそっか。わかりました。
はい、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또 울면서 이제 집에 오는 길에 보이는 다이소 다 들어가봤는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저희 집 근처 다이소에 이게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진짜 잔뜩 남아있길래 후다닥 세배왔죠. 그래서 여기 R 해가지고 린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제일 중앙에 한번 장식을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게 또 흰색으로 그냥 쓸 건 아니라서 이렇게 노란색이랑 검정색 유성 마카펜도 같이 사와가지고 이렇게 막 색칠해줄 예정이에요. 어떻게 색칠할지는 기대해주시고. 히힝. 쓰리코인에서 사온 건데 나름 이렇게 방에 이렇게 장, 양옆에 이렇게 좀 장식해두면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삼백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냥 한번 사봤어요. <laughs> 어떻게 쓸지는 일단은 사놓고 고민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액세서리 장식함이라고 이것도 쓰리코인에서 산 건데요. 이거는 삼백 원이 아니라 천삼백이십 엔 정도 하는 건데 링나도 꽤 많이 모았거든요. 꽤 많이 모았는데 이걸 어떻게 장식할까 계속 고민을 했는데 이걸 딱 봐서 아, 이거다 싶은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짜잔! 링라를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해가지고 쫙 해가지고 예쁘게 장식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다이소 구입품은 소개 끝나고요. 이제부터 이 녀석들을 한번 색칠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디자인을 생각해본 게 있는데 어떻게 색칠할지는 생각을 해뒀기 때문에 네, 색칠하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과연 유성 마카팩으로 잘 색칠이 될까가 조금 걱정이긴 하네요. 후다닥 해볼게요. 안녕. 안녕, 키무상입니다. 예, 오늘은 뭘 할 거면요, 엄청난 작업을 할 건데 바로 린네군의 생일상을 차려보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토대를 만들어둔 상태인데요. 여기가 원래 내가 침대에 있던 곳이라서 침대를 치우고 이 기다란 판때기 보이나요? 이게 바로 책장이에요. <laughs> 그 책장에 있는 책을 다 드러내고 눕혀놓은 다음에 그 위에 천을 덮은 상태인데요. 이제 여기서 바로 이, 이 빈 공간에 최 린네군의 생일상을 차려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겨우 시작, 이제 진짜 시작하네요. 떨린다. 아, 과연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기본 삼린네를 붙여주었습니다. 이제 여기 중앙으로 해서 메타카나 스냅미를 하트 모양으로 붙여줄까 하는데요. 이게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퍼펙콤이다. <laughs> 음... 이렇게 한 단계 완성했습니다. 아니, 그동안 계속 하트 모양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했고, 이제 조금 고민인 게 원래 구상대로라면 으로 뭐 나만 알아볼 수 있겠지만 파샤코레로 나머지 벽을 도배하는 건데, 아, 지금 이게 메타카가 파샤보다 조금 폭이 좁아요. 그래서 스냅미로 하는 게 이게 폭을 맞추기 쉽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정중앙은 다 스냅미로 이렇게 채워버리고 여기 옆에서부터 파샤츠로 할까 조금 고민인데, 하다가 장수 모자라면 그대로 파샤츠로 가는 거고, 어, 네, 그렇습니다. 힘들어 죽겠다. 우와, 일단 센터를 다 채웠는데 제가 지금 하나 잘못한 게 밑에서부터 이거를 채웠어야 되는데 일단 달력을 붙이고 시작하니까 밑에가 조금 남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배경이 지금 벽지가 보이는데 이 벽지를 지금 어떻게 할까. 이거 떨어졌다. 어, 조금 고민인데 그냥 보여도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나중에 포토샵으로 흰색으로 칠할까 싶기도 하고 일단은 다시 붙이기는 에바니까 그대로 가볼게요. 우와, 우와, 제법 제단처럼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못 쓴 파샤츠가 <laughs> 못 쓴 포토카드, <laughs> 못 쓴 사인 스티커, 못 쓴 엽서, 못 쓴 브로마이드.
그리고 다 쓴 테이프. <laughs> 아, 졸려. 지금 시각 새벽 두 시 반. 아, 드디어 벽 쪽을 이렇게 다 붙였고, 이제 여기 요 테이블 부분, 요 토대 부분에 굿즈를 열심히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원래는 요 바닥이까지 해가지고 다른 일러스트 캠 배지나 뭐 아크스타도 올리려 했는데 내가 볼 때는 지금 개화 후 린네로만 그냥 끝날 것 같아. 너무 졸리고 힘듭니다. 짜잔. 이게 바로 포트레캔, 음, 한 이백 개? 아니야. 백, 백오십 개 정도? 백오십 개 정도 되는 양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단을 어떻게 어떻게 완성을 했습니다. 아, 나 너무 힘든데? <laughs> 지금 이제 밑에 만주랑 모찌 해가지고, 음, 나이트클럽 캠 배지랑 포트레캔 마저 늘어놓을까 생각 중이에요. 배터리도 별로 없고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시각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laughs> 아, 드디어 제단을 다 만들었어요. 너무 졸려. 놀랍게도 지금 생일 디데이 전날인데 심지어 평일 화요일이거든요. 저는 곧 출근을 해야 돼요. <laughs> 출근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수요일 오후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십칠 일 오전 여섯 시 반이 됐어요. 하, 나 이제 모르겠다. 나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수긍하고 그냥 이러고 살래요. 하, 진짜 너무 힘들다. 와. 드디어 제단을 완성했습니다. 와! 저게 메인이 되는 큰, 겨, 큰 린네 세 개는 셀레포라고 일러스트를 선택해서 달력을 만들 수 있는 굿즈예요. 주변으로 메탈릭 카드를 이용해서 하트 모양으로 붙였는데 이게 좀 티가 날지 안 날지 모르겠네. 그럼 맨 윗줄은 생일 브로마이드, 하얀색 테두리가 있는 거는 전부 파샤츠, 그리고 하트 주변에 있는 거는 전부 스냅미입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오면은 분홍색 액자 안에 들어있는 건 중스타 색지고요. 양옆으로 있는 거는 이제 화창 아크릴 스탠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굿즈. 그리고 여기에는 라이브 티켓. 저 액자 프레임 안에 들어있는 거는 사인 스티커, 스타람의 작은 버전이고요. 여기 있는 것도 브로, 생일 브로마이드. 그리고 스탠딩 신유닛 아크릴, 신유닛 아크릴 스탠드랑 피크리아 레어. 저거는 스타라이 브랜뉴 스타즈 링라입니다. 린네 글씨는 원래 이게 흰색인데 다이소에서 사와가지고 마카펜으로 색칠했어요. 여기 이에스엠지 아크릴 스탠드랑 그 옆에 있는 게 아니카페 린네군, 러버클립 린네군. 보시면은 중스타 반지도 걸어두었어요. 옆에 있는 거는 푸니빈즈 피규어. 그 뒤에 이제 있는 것들은 다 사인 스티커랑 로손 포스트카드. 여기는 모찌마스, 양면 아크릴, 모찌마스, 누이구루미, 오만주, 양면 아크릴, 중스타 아크릴 스탠드, 그리고 시간캡 배지. 이건 아트캠 배지라고 옛날에 뽑기로 뽑을 수 있던 캠 배지예요. 칠십오 밀리미터인가 했던 것 같은데 크기가 되게 커요. 이거는 이백 호래. 생각보다 굿즈를 많이 안 썼는데 사실 지금도 못 쓴 캠 배지나 지류 굿즈가 꽤 되거든요. 근데 더 이상 이제 놀 것도 없고 그냥 나는 개화후 린네 제단을 만든 거에서 되게 만족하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려고 합니다. 예, 린네군誕生日おめでとう。今年もよろしくね。